하고 있어, 녹음?
어, 시작했어.
뭐부터 할까? 우리 얼마나 울었는지부터 할까? <laughs> 얼마나 울었는지부터 할까?
진짜 나는 첫 콘 때 뭐지? 본싱어 때 완전 피땀부터 약간 올라와가지고 본싱어 때 완전 터졌는데 나 본싱어 진짜 너무 반칙이지 본싱어는.
본싱어. 맞아.
근데 어제는 진짜 재밌게 놀고
맞아.
어제 애들도 되게 신나가지고 재밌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다들 막 막 재밌는 분위기, 그냥 즐기는 분위기였는데.
슬픈 얘기 안 하겠다고 했으나 어제가 처음이었던 저는 많이 울었습니다.
어, 맞아.
<laughs> 안 울겠다는데. 아니, 애들이 울린 건 아닌데 그냥 혼자 많이 울었어.
진짜 그 서사가 다 담겨있는 VCR과 오프닝부터 저 욕 나오고 그지 그거.
여러분 보셨죠? 막 이래. <laughs> 아니, 진짜 다 죽여버릴 거야. <laughs> 누가 우리 애들한테 그런 얘기 했어.
아니 근데 그거를 그렇게 VCR에 넣을 줄 몰랐어 나는.
그러니까 약간 선전포고 같아. 이제 더 이상 안 된다.
응.
아니면 털어내는 과거형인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전체적으로 무대 구성이 너무 좋았던 게 앞에 그런 얘기 나오고 애들이 뭐 이제 과거 뭐라고 해야 돼? 타이틀곡 메들리 계속 나오다가 마지막에 봄날이야. 그런 얘기 하고 났는데 맨 마지막 곡이 봄날이야.
아 완전 좋아.
아, 봄날 전주 듣는 순간부터, 아니 그 전에 물론 울고 있었지만 그날 그거 듣는 순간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벅차는 것도 있었고. 하지만 다들 봄날 들으면서 추스리는 분위기였는데 혼자 많이 울었어. 봄날 진짜 많이 울었어요. 오늘 남준 씨가 해준 얘기 너무 진짜 기억에 많이 남고.
아 나 진짜. 아니 호석이가 <laughs> 울 때부터 나 진짜 미칠 것 같은 거야 진짜.
아니 근데 솔직히 호석이가 본싱어인가? 그거 부를 때 인이어를 중간에 뺐어. 팬들이 따라 부르니까 인이어를 뺐어 이렇게.
아 진짜.
근데 그래서 그러고 나서 씩 웃는 거야. 나 근데 사실 거기서부터 신호 왔어. <laughs> 남준 씨 막 이렇게 랩하는데 막 이렇게 랩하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막 5년 동안 막 이러다 거기서도 이제 막 이렇게 하다가 시동 걸다가 호석이가 이렇게 인이어 빼고 막 이러니까 다시 막 왔다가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이러고 <laughs> 있었는데 전혀 안 됐어.
아 나는 그때 남준이가 이렇게 거의 약간 피토하듯이 랩을 막 하잖아.
맞아.
그게 나는 죽을 것 같은 거야 진짜. 그 뭔가 그 울분이 막 담겨 있어.
맞아.
막 애가 한이 서려 있어 막 랩을 하는데.
맞아. 왜 선글라스에 머리 그거 니네가 왜
아 그리고 걔는 짜
아, 왜 알게 만들었어 이것들아. <laughs> 지금.
<laughs> 진짜 아니 그 오프닝 VCR로 다시 돌아가면 오프닝 VCR에 알고 있다는 거를 알고 있었지 우리가. 그러니까 방탄이 그런 논란이 있었다는 거를 알고 있을 걸 우리가 알고 있었지만
음. 음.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 소스 더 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알고는 <laughs> 있었지만 그걸 알고 있었다는 거를 눈으로 직접 보니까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야. 미칠 것 같은 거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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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사이퍼 때 가사 바꾼 부분 있잖아.
음.
누구는 담배 피고 누구는 바람.
음.
그거 어제 VCR은 원래 가사였는데 오늘은 땡땡으로 해놨더라.
아, 진짜?
센스에 나 반했잖아 또.
나 애들 보느라 잘 못 봤어.
<laughs>
아니, 그게 영상이 세 군데에서 나오잖아.
응. 응, 응, 응.
정합판이 세 개인데. 가운데 거는 너무 현란하게 나오고, 그래서 이제 너 정신이 없으니까, 야, 나는 겉에 거 봤지.
응.
근데 겉에 거는 그나마 그게 없었거든.
아, 맞아.
그래서, 아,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중간에 그렇게 센스 있게 어제는 남자는 여자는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은 땡땡으로 바꾸셨더라고. 나는 센스에 또 나 반했지 또.
아, 그래. 아, 그런 거 근데 진짜 해주지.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아무튼 <laughs> 진짜 너무 좋았고 오늘 진짜 좋았어.
아, 이런 얘기 하자면 끝도 없지만. 맞아.
오늘 떼창도 다들 잘해가지고 분위기도 좋고 그냥 아예 처음부터 다들 미쳐가지고 완전 뭐 난리였지.
응.
나도 막 너무 뛰어가지고 열이 막 머리 꼭대기까지 받쳐가지고 얼굴 시빨개져가지고 막 나 옆에 분은 일본 분이었는데 이렇게 되게 소녀소녀하게 응원을 하셨는데 나는 약간 <laughs> 전사처럼
전사래.
약간 한이 서린 전사처럼 약간 아미번 무기처럼 있잖아.
겁나 웃겨. 겁나 웃겨.
<laughs> 겁나 흔들었어 진짜. 약간 무슨 힙합 콘서트 온 애처럼.
어, 아, 나도 그건 약간 있었어.
그지?
아니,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 <laughs>
<laughs> 겁나.
아, 나 근데 이런 얘기 여기서 하니까 부끄러워. <laughs> 어떡해.
아 진짜 웃겼어. 진짜 떼창 쩔었어 오늘.
아, 정말 웃겨. <laughs> 아, 근데 재밌었어. 아, 난 그런 노래를 솔직히 이 콘서트에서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 못했어.
응.
나 예전에 왜 우리 왜 빅히트에서 설문조사 했잖아.
어.
그거 했을 때 내가 거기다가 뭐라고 썼었냐면 콘서트에서 보고 싶은 거 이렇게 쓰길래 나 지난 곡들 보고 싶다 그랬어.
음. 맞아 맞아.
지난 곡들, 그러니까 그것들을, 그러니까 솔직히 내가 거기다가도 그걸 썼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콘서트라고 적었을 때 윙즈 콘서트를 왜 뭐냐 기억에 남는 콘서트 맞나? 아무튼 뭐 그 윙즈 콘서트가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썼고 이유를 가장 연출력이 좋아서 완성도가 높다 이렇게 썼었어. 그래놓고 이제 아쉬운 <laughs> 부분에다가는 아 지난 무대 지난 노래 혹은 뭐 이제 타이틀곡이 아니어서 잠깐 이렇게 비껴나갔지만 너무 좋은 노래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도 한번 무대에서 보고 싶다 이렇게 썼었거든. 근데 아니 그게 온갖 게 다 있는 거야. 베스트 좀비도 있지.
난리 났어 진짜.
음.
셀리 난리 났어 진짜.
<laughs> 진짜 아 나 그래서 너무 좋은 거야. 나 어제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야, 나 첫 번째 진짜 발작할 <laughs> 뻔했어 진짜.
<laughs> 아 너무 웃겨.
아니 나 소리도 못 지르겠는 거야. 너무 충격 먹어가지고 막 미칠 것 같은 거야.
어,
그 약간 랩나콘 약간 느낌도 났잖아.
어, 맞아. 아니 심지어 마마 리믹스한 거 댄스 브레이크 3번 들어가는 거 그거를 콘서트에서 볼 수 있을 줄이야.
진짜 미치는. 아,
솔직히 저, 아 콘서트 봤으면 좋겠다 이 생각은 했어도 내가 할 수 있을지는 몰랐지.
진짜.
와 근데 그걸 봤어.
맞아, 최고였어. 진짜 최고였어. 와, 마마 댄브를 거기서 볼 줄은 진짜.
아,
아, 그리고
아 근데 뭐 그 전광판에 붙잡는 건 둘이 비슷하게 못 잡더만. <laughs> 아니 둘 다 놓쳤어. 아니 그 각도에서 찍으면 어떡해. 정면으로 잡아줘야지.
그렇지.
<laughs> 아직 너무 열받았어.
아, 그리고 메들리 바뀐 거 나 미치는 줄 알았다. 333.
아, 어 맞아.
와, 아니 거기서 시작하는 게 어디서 진짜 완전 반칙이지.
아 맞아. 맞아.
와, 걔네도 방탄도 약간 그 뭐지, 우리가 미칠 걸 아니까 자기들도 막 온다 온다 기대해라 약간 이러면서 빵 터뜨리는데 진짜.
음. 어. 아 맞아. <laughs> 온다 온다.
아, 진짜.
온다 온다.
<laughs> 아, 전반적으로 너무 자신감이 차 있는 느낌이 너무 좋았어.
<laughs> 아 너무 웃겨. 맞아 맞아.
그냥 본인들이 지금 본인의 만족을 하고 있다는 게 너무 눈에 보이고, 그냥 우리도 그렇고 방탄도 그렇고 스태프들도 그렇고 그냥 이 순간을 너무 즐기고 있다는 게 너무 느껴져서 지금 우리 너무 행복하고 우리는 지금 이걸 누리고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다 같이 그냥 그런 기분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많다는 게 너무 좋고.
아 맞아. 아니 난 제일 좋았던 게 멜뮤 때랑은 좀 다르게 뒤돌아보면 다 팬이야. 주위에 봐도 다 팬이야.
너무 좋아.
이런 얘기해도 되나? 나 그때 주위에 서라운드 팬이어서. <laughs> 아니 <laughs> 아니야 다리 하나 건너면 그러니까 한 사람 좌석 하나만 건너면 우리 팬이었는데 그러니까 그 한 사람 때문에 이렇게 말하네.
<laughs> 이거 쓸 수 있나?
그 한 사람 때문에 내가 서라운드를 갇혀 있었다고.
그치. 아, 진짜 힘들었지.
<laughs> 그때 너무 힘들었거든요. 막 이래. 아 이러고 싶어. <laughs> 그때 진짜 힘들었어.
이러자 이러자.
아 진짜 힘들었어.
아무튼 그냥 같은 고척인데 너무 느낌이 다르고 그냥 너무 좋아.
음 맞아.
그냥 콘서트가 최고야 진짜.
맞아.
콘서트가 진짜 최고야.
덕후 덕질하려면 역시 콘서트 와야 돼. <laughs>
진짜 덕후는 역시 콘서트죠.
아. <laughs> 아.
아, 진짜 오늘 아무튼 떼창도 너무 좋았고 윤기 씨 연기하신 거 봤어요? 퍼스트 아웃 때?
아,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네. 나 어제 연기가 더 좋았어.
아하, 미치겠다.
<laughs> 어제 나 연기 천재인 줄 알았어. <laughs> 여기 너무 천재인 줄 알았어. 근데 전체적으로 그 멤버들 라이브나 뭐 이런 건 오늘이 더 좋았던 것 같아.
아, 음.
아, 일부러 여기 노래 이렇게 하나? <laughs> <laughs> 우리가 너무 큰 소리를, 우리가 너무 큰 소리로 얘기해서 그런 것 같아.
어떻게 피땀 나와요. 치킨 먹으러 왔는데 피땀 나와.
일부러 듣는 거 아니야?
그치, 오늘 멤버들 다 컨디션도 괜찮았던 것 같고. 근데 나는 오늘 약간 마이크 소리가 조금 죽은 느낌이었어.
막, 아,
근데 나는 이제 처음에 이게 마이크 소리가 왜 이렇게 작지? 우리가 응원이 너무 커서 그런가? 아니면 원래 그냥 소리가 그런.
음,
근데 오늘 유독 응원이 크긴 했는데 그냥 막콘이니까 뭐 그렇다 치는데 근데 약간 어제보다는 덜 잘 들리는 느낌?
맞아.
약간 그런 게 있었어, 나.
아, 아니, 윤기가 마이크를 이렇게 대고 있는데 뭐라는지 안 들리는 거야. 근데 이건 어제도 그랬어. 근데 고척이 그게 되게 심해.
아, 그래? 아, 아, 맞아, 맞아.
소리가 이렇게 밀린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웅웅웅 거리는 것도 있고, 이게 윙스 때보다 나아졌다고 얘기는 하는데 난 솔직히 고척은 정말 싫은 게 이게 나아진 거야? <laughs> 이게 나아진 건 어떡해? 아, 진짜 큰일 났네? <laughs> 이런 생각밖에 안 들고 다음번엔 딴 데서 했으면 좋겠어요. 제발 제발 단 더 좋은 곳에서 했으면 좋겠고 고척 4층 올라갈 때마다 현기증 나요. <laughs> 아, 제발. <laughs>
근데 아무튼 그래도 너무 좋았어, 나는. 오늘 너무 좋았어. 오늘 진짜 오열, 진짜. 나는 오늘 안 울 줄 알았어. 어제 눈물이 안 나고 그냥 나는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오늘도 그럴 줄 알았는데 호석 씨가 나를 아주 그냥 정호석이가 아주 나를 울렸어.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슈가가 막 5년 걸렸다고 하면서 오열하는데 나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팠어.
아, 맞아, 맞아.
진짜.
아니, 솔직히 말하면 전반부까지 너무 똑같아서, 그러니까 똑같다기보다는 이미 이제 스포일러 당할 걸 다 당했으니까, 아, 오늘은 마른 얼굴로 메이크업 이제 안 상한 상태로 집에 가겠다 이 생각을 했는데 <laughs>
더 엉망이야.
완전 오산이었고.
진짜 오열, 완전 폭풍 오열.
근데 어제는 좀 약간 줄줄줄 울었어. 그러니까 뭔가 그냥 이렇게 눈물이 마르진 않은데 그냥 줄줄줄 처음부터 계속 건드려가지고 이렇게 줄줄줄 우는 느낌이면 지금 막 처음에 좀 괜찮네 이러다 막 그 뭐 한 좀 후반부 지나갖고 퍽퍽 치니까 막 엉 이런 느낌.
응. <laughs> 진짜 이러면서 울었어.
<laughs> 어제는 그냥 줄줄 울었고 오늘은 엉
진짜.
이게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태영이도 막 그러지, 막 애들 다 그러지.
맞아.
진짜.
아,
아무튼 콘서트 너무 좋았어요. 다음 챕터가 기대됩니다.
아, 맞아. 맨 마지막에 전광판에 뭐 이상한 영문으로 길게 나와서 너무 길게 나와서 내가 못 봤는데 무슨 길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뭐 앞에 우리가 노래도 뭐 길도 나왔고 오프닝 시작할 때 VCR도 우리가 앞으로 뭐 그동안 왔던 길, 나아갈 길 뭐 이런 식의 언급이 있었으니까 아마 그거 관련된 문구가 아닐까 생각은 들고, 근데 이제 문제는 내가 정확하게 못 봐서 <laughs> 뭐라고 못하겠어.
나는 그때쯤 되면 약간 넋을 놓고 있어서 <laughs> 기억이 안 나.
아, 문장 너무 길어서 제대로 못 봤어. 로드 그 단어만 봤어. 그리고 나서 이제 화면 다시 전환돼가지고 Our Chapter 1 아미라고 써있었어.
좋아.
Special thanks to로. 그러니까 너무 마음이 고마웠어.
진짜. 방탄하는 삶, 성공하는 삶.
<laughs> 맞아.
이미 성공했어, 방탄하기 때문에.
남준이가 그 얘기해줘서 좋았어.
나도. 아니, 진짜. 남준이 멘트가 진짜 완전 버튼이야, 진짜.
맞아. 아,
눈물 버튼.
남준이에 대한 신뢰가 너무 쌓이고 있어.
진짜 김남준 어떻게 하면 좋지? 여러분, 페포컬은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아, 맞아, 맞아.
김남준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진짜 페포컬은 김남준이 다 했어.
맞아, 맞아. 맞아.
와, 진짜 깜짝 놀래. 우리 그거 열자마자 진짜 입틀막 입틀막.
아니, 남준이가, 아유, 남준이래. <laughs> 남준 씨가. 솔직히 다른 멤버들 다 잘 나오고 잘생기고 막 이랬는데, 솔직히 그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 덕후의 심장을 찌르는 그 사진은 진짜 남준 씨가 최고였던 것 같아.
아, 그치. 아, 최고였어. 그거 프리미엄 포토로 엄청 크게 뽑았으면 좋겠어.
아, 맞아. 근데 벽에 걸어놓으라고 찢을 수 있게 해놨더만.
<laughs>
근데 못 찢어.
못 찢어.